평소 휘성님과 굉장히 깊은 인연으로 지금까지 지내왔습니다. 이천오 년 삼월 제 결혼식 축가를 불러줬습니다. 그 인연으로 지금까지 이어왔고, 평소에 휘성님은 어머님 전화를 나의 사랑하는 어머니 이렇게 저장해왔던 그런 착한 아들이었습니다. 온갖 억측과 루머들이 휘성님을 또 한 번 괴롭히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내 동생, 내 오빠, 내 가족이다 생각하시고 제발 예쁘지 않은 내용은 올리지 말아주셨으면 하는 감히 그런 당부를 좀 부탁드려봅니다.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 나서서 지켜주신다면 휘성 씨는 영원히 우리에게 훌륭한 아티스트로서 남을 수 있다고 저는 믿거든요. 그 부탁 당부드리겠습니다. 나의 사랑하는 어머님이 지금 여기서 지켜보고 계시거든요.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발 간절한 부탁 들어주시길 바랍니다. 휘성은 정말 아름답고 영원한 우리의 아티스트입니다. 고맙습니다.